안녕하세요. 비탈출 우회전 채널의 홍상현 팀장입니다. 여러분, 개인회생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내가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지가 될지 모르는 이 개인회생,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을 너무 우습게 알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조금 무거운 얘기를 좀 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켜봤는데요. 최근에 저희 사무실에 개인회생을 의뢰하신 분들 중에 거의 그러신 분들은 없지만 간혹 현재 개인회생을 의뢰를 한 변호사 사무실을 상대로 마치 저희에게 개인 비서에게 대하듯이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내가 너희에게 돈을 주고 의뢰를 했으니 이러한 일을 해라 라는 식으로 좀 명령 하달식으로 한다라든지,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이러한 결과를 가져오지 못했느냐 라는 식으로 조금 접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큰 오해와 착각을 하고 계시는데, 우선은 회생은 본인들이 돈을 빌려서 갚지 못해서 디폴트가 난 거에 대한 책임을 지는 행위예요. 그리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내가 해야 될 이 업무를 대신 좀 변론이라든지 이런 거로 도와달라고 부탁을 하시는 입장인데, 절대로 변호사가 내 개인 비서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변호사들의 몸값은 정말 굉장히 비싸요. 그 중에서 나의 업무 일부를 도와주는 거에 대한 비용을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저렴한 비용으로 받아서 도와주고 있는 건데, 그러한 변호사를 자기 부하 직원 대하듯이 대하는 것은 당연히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변호사 사무실은 저희 의뢰인분들의 편이에요. 의뢰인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지금 굉장히 착각을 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실 필요가 있고요. 앞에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 회생을 너무 우습게 보시면 안 되는 게, 사실 이게 결과가 굉장히 잘 나온 케이스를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최근에 채무가 한 10억 꽉 채워서 10억 정도 있으신 분이 1억 원 정도 변제하는 것으로 변제율 10%로 9억 원이 탕감된 경우가 있어요. 자, 여러분, 9억입니다. 9억. 9억을 내가 순수하게 일을 해서 벌었다고 칩시다. 연봉이 한 6천 정도 되는 사람이 30년간 일해야 모을 수 있는 돈이에요. 이 정도 되는 채무를 내가 회생제도 한 번으로 탕감받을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결과예요. 그 과정이 쉬우면 되겠습니까? 어려워요. 어렵고 힘들고 귀찮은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리는 것은 그것을 최대한 초심자도 초보자도 전혀 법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도 이해할 수 있도록 잘 풀어서 설명해 드리는 거고, 이 서류들을 어떻게 작성해서 어떻게 준비해서 달라고 요청을 해드리는 건데, 그것조차 귀찮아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개인회생을 왜 합니까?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그냥 신용불량자로 평생 살아야 됩니다.
말이 좀 셌죠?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지 않으면 지금 현재 본인들의 처지를 잘못 이해하고 있으세요. 마치 본인들이 현명하고 똑똑하고 합리적인 소비자로서 내가 나의 권리를 누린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회생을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정말 인생의 벼랑 끝에 몰려 있으신 거고 현재 굉장히 처절한 상황이며 여기에서 내가 미친 듯이 싸워서 이겨내지 못하면 내 인생이 정말 막막해지는 순간입니다. 그럴 때 손을 내밀어서 도와드리고 있는 저희가 해드리는 가이드대로 잘 따라오셔야지, 아까 말씀드렸던 뭐 10억 중에 9억이 탕감됐다 이런 케이스가 그렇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평균적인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뭐 예를 들어 채무가 1억 정도 있는 분이 원금이 5천만 원 탕감이 되었다 해서 내가 1억 중에 한 50% 정도의 변제율로 5천만 원 정도 변제하는 개인회생을 한다라고 하면 자그마치 5천만 원도 정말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이 5천만 원이 탕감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단 3개월이에요. 내가 변제를 해 나가는 기간이 3년이라고 해서 3년간은 그 탕감된 5천만 원을 변제하는 시간이지 5천만 원이 탕감되는 결과를 받은 것은 단 3개월 만에 벌어지는 겁니다. 5천만 원을 3개월 안에 한다라는 것은 거의 한 달에 1,500씩 깎이는 거예요. 한 달 만에 1,500 버실 수 있나요? 월급이 1,500만 원 되는 사람, 물론 있겠지만 그런 분들이 회생을 안 하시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안 보실 거라 가정을 하고, 한 달에 1,500씩 순수하게 벌기도 어려운데 내가 버는 것과 상관없이 3개월 안에 5천이라는 금액을 탕감받는 결과를 받아오시는데 이 과정이 쉽고 그렇게 유익하고 즐겁고 행복하지 않아요. 굉장히 힘듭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개인회생의 보정 관련해서 내가 이런 돈들을 어디에 사용했는지 통장 거래 내역 소명이라든지 대출금 소명, 카드 거래 내역 소명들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작업이에요. 당연히 이런 작업들을 저희가 대신 해드릴 수도 없습니다. 본인이 발급해야 되는 서류들을 저희가 대신 해드리고 이렇게 편안한 길은 없어요. 힘든 게 맞고요. 힘들고 어렵고 이렇게 많이 돌아가야지 다시는 채무 불이행 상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너무나 손쉽게 내가 채무를 지고 이 채무를 돈을 허투루 날려서 쓰고 그것을 너무 쉽게 탕감받는 경험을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본인을 굉장히 안 좋은 독에 빠뜨리는 결과가 돼요. 내가 이렇게 돈을 흥청망청 쓰고 남의 돈을 갖다 써서 다 날려도 법원에서 굉장히 손쉽게 탕감시켜 주는구나 라고 하는 결과는 결과적으로 나에게 굉장히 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원금 탕감은 힘들고 어려운 게 맞아요. 그러나 그 과정에 있어서 저희가 기술적으로 이렇게 했을 경우 조금 더 많이 탕감된다 라는 기술을 가지고 탕감받으신 분들이 과연 앞으로 잘 사느냐 라고 하면 꼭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되려 조금 변제율이 좀 낮고 좀 힘들고 어렵게 하신 분들이 끝까지 완주를 하고 다시는 빚을 안 지는 경험이 더 많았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개인회생 제도가 굉장히 어렵고 힘든 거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회생을 준비하신 여러분들에게 상기시켜 드리기 위한 영상이었었고요. 너무 편하고 쉬운 길만 찾아가신다라고 하면 저희 사무실에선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는 의뢰인들에게 가장 이득이 되는, 한마디로 가장 원금 탕감이 많이 되는 길을 제시하는 사무실이고, 그 길은 굉장히 어렵고 험난하고 힘듭니다. 그리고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손쉽고 내가 일을 아무것도 안 하면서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란다? 저는 그런 분들과는 진행을 하지 않으니 과감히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제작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